야성 감성의 시 246회. 늙어가며 이른 새벽 저 지독한 어둠의 번식력 포도는 검게 익어 있다. 나는 포만으로 불룩해진 자동차를 몰고 달리고 가끔 눈짓하는 불빛들, 지난날 농주에 취한 달빛 아래서 거친 숨소리 가슴에 담아두고 이별은 간조처럼 출렁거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리움 만조 뒤의 그 쓸쓸함은 벼랑 같은 삶의 뒤안길에 스며들고 그래하여 먼 훗날 살갗 미진 채로 상봉의 길 걸어와 그리움이 만개하는 순간마다 그 상처 말리던 일들이 하루치의 모욕과 수치처럼 다가오기도 하는 생의 집착 같은 낭떠러지 아래로 천행의 행벌같이 굴러떨지기도 하는 하약 같았던 푸른 욕망의 시간은 순록의 빛다발이었다. 그러나 이젠 시간 주사 맞고 녹슨 청춘을 회상하는 늙은 영감탱이만 있다. 화석처럼 굳어버린 기억만 찍혀있는 부룩 같은 삶의 길을 가고 있다. 허공을 걸어온 지난날이 생의 주름진 문장에 남아있다면 내 삶도 명백한 추억의 한때 순흥의 빛으로 반짝이지 않을까. 겨울 창가에서 성질 가파른 마누라 같은 하늘에 구름 천개를 이루었다. 따뜻한 비는 오려는가. 한겨울 박판에서 직선만 선망하는 길의 저 뻔뻔한 유전자처럼 번식력 강한 겨울비는 오려는 것일까. 비문장 말들의 이해가 어긋버릇 우려되는 이 겨울에 바람의 뒷발을 이렇게 세우는구나. 또는 방공, 허공의 길을 걸어와 지룻한 하루가 생의 주름진 문장으로 쓰일 수 있을까. 내 생의 파닥이는 소추를 고집스럽게 일구어내고 저 벼랑 같은 지독한 고집을 꺾지 못한다. 하늘은 떼목 같은 구름 몇 장 띄어놓고 기분 좋게 웃어대는 허울 좋은 사내처럼 마음의 물결 출렁대기만 하는데 나는 환장하게 반짝이는 별빛만 바라보고 자질한 잡화처럼 흐느적 흐느적 기울어지려고 한다. 그래도 추억의 한때는 순호의 시간으로 다가오고 그 긴 유혹의 시간 동안 녹슬어가는 몸 일으켜 세워 없는 것처럼 있는 것처럼 살아온 어제의 한도 오늘의 슬픔도 모두 경험처럼 따갑게 들려와도 썩은 가지 잘라내듯 곧은 상처 도려내듯 따뜻한 웃음 속에 가없는 삶을 살 수 있는 이 빛나는 허울 속에 내 가난의 몸을 밀어 넣는다. 나는 그 속으로 가뭇없이 들어가고 소음처럼 따가운 햇빛 아래 마음 내려놓은 강아지 한 마리 걸어가는 길목에 언뜻 쏟아지는 파란 불빛 하나 개울이 휠체어 타고 간다. 노을빛 우르르 몰려드는 하루살이 같은 구매자들, 가끔 냄새 화장한 거짓들이 불나방처럼 날아들고 장단도 완급조차 까마득하게 잊은 사람들이 고요한 풍화의 시간으로 살고 있다. 갈람 등급조차 매길 수 없는 것들이 풍기문란 회비를 받고 있는데 백합, 장미, 카나, 아카시아, 목련 이런 것들의 아찔한 속내가 아카시아 속치마 떨치는 바람이 되어 배지처럼 쌓여간다. 방코도 없는 비문들을 거느리고 숫돌 다녀온 매난처럼 그녀는 이내 왜 간 남자의 속 터지는 찔끄기는 일을 보지 못해 대장간에서 조선낫 하나를 가슴에 품고 살았다. 그러다가 구름 커튼 걷어내고 불쾌한 노을기가에 바쁜 걸음으로 서산 자락에 제 몸 하나 세웠다. 알레르기 1. 원인을 알 수 없는 아토피. 평소 다른 음식은 먹은 적 없는데 어디 상한 음식으로 식중독 일으킬 음식 먹은 기억도 없는데 이 아토피는 어디서 온 것일까? 내 몸의 면역체계가 약해진 것일까? 오늘도 퉁퉁 부은 눈으로 무거운 글을 쓰고 있다. 눈이 무거우니 무거운 글을 쓰는 것이다. 그래도 내 눈이 밝은 것이 다행이다. 무거운 눈으로 무거운 글을 쓰는데도 가벼운 눈이 있으니 다행이지 않는가. 눈을 감아본다.
두껍고 차가운 눈꺼풀이 눈물샘을 자극한다. 물컹한 것이 사뭇하다. 간성의 눈이다. 나는 하지를 밟고 온 입춘지나 우수 앞에서 무거운 눈으로 봄의 글을 쓰려고 한다. 봄은 신경 가파른 아내처럼 찬 바람이 쌀쌀하게 불고 우화를 꿈꾸기조차 버거운 눈으로 상무들을 보면 늘 입 다문 사기그릇들처럼 오늘에 녹아들고 만다. 삶을 여기까지 끌고 온 것을 알았을 때 나는 비로소 낯선 길목에 시럽이 잦은 흙냄비처럼 엎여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게 또 다른 한마디 삶의 간성이란 사실이 명백함을 알았다. 아르레기 2. 가을밤 동안 갱주하듯 울어대던 귀뚜라미 울음 뚝 그치고 보름달빛 툭툭 백갈이 들던 논두렁 쓸쓸한 막간의 그 산란함도 이제 고요에 젖기만 한다. 고요에도 순위가 있듯이 가을은 쓸쓸함의 위계 선상의 비밀들로 가득 차게 되고 수많은 장식적 수사들로 수놓게 하는 가을밤, 어제의 환희와 오늘의 영광들이 어둠의 결사처럼 수없이 쏟아지기도 한다. 눈을 감는다. 아픈 소리가 마냥 들려온다. 나는 제도의 모범생도 되지 못하고 금세 휘발되는 음포처럼 수많은 날을 이렁저렁 가끔 수다의 꽃 피우면 살아왔다. 생각은 늘 근면한 황족처럼 살기를 원했지만 매번 현상되지 않는 디지털 사진기처럼 살아왔었다. 이제 조금씩 눈꺼풀이 무거워오고 언제쯤 부은 눈은 제자리로 돌아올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아침이다. 가을밤은 저리도 쓸쓸한 채로 흘러가는데 나는 부은 눈으로 가을 노래를 쓰고 있다. 더는 쓸쓸하지 않은 가을 노래 한 편을. 아르레기 3. 거울 속에 낯선 사내 하나가 서 있어. 여독 앉은 사내 얼굴에 무슨 마사지를 한 것이기에 저렇게 퉁퉁 부어 있을까요? 정말 대단한 햇소리가 이렇게도 깊어졌을까요? 평안의 햇빛이 얼굴에 내리쬐듯 그렇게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내 얼굴에 살아도 나쁜 일만 자꾸 전매등처럼 깜빡이는 것일까요? 일상 벗고 백수로 갈아입고 살아보려고 해도 그 일상이란 것이 더욱 삶을 공공에 빠뜨리는 마치 큰 짐이 된다는 것뿐이니 어디 그것마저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못되고 무엇 하나 테스트로 삼고 싶은 삶의 푸른 속내를 사족처럼 달고 사는 것일 뿐이니 무엇을 더 검색할 것도 없이 계절 메뉴 같은 삶을 인양저냥 도다리 숙이미 메기 깔치 장어탕 끓이듯 그렇게 끓이면 살아가는 것일 뿐이라오. 삶의 해끝에 만져지는 안락하고 몽긋한 평안을 느낄 수 없는 슬픔이 지독한 이 열기의 날에 아르레기 사 이 지독한 열기의 투명함이여 저 새들은 감은 이슬로 찌저기지는 않는다. 다만 사랑을 호시탐탐 노릴 뿐인데 나는 왜 이렇게 흉측한 얼굴을 하고 거울을 바라보며 한숨 속에 빠져들까? 피곤한 이 몸은 봉긋하게 내밀지 못하고 머리맡에 낙하는 목탁 소리에 취하는 것일까? 눈꺼풀이 무거워 이제 더는 바라볼 수 없는 것들의 아쉬움이 낙하처럼 떨어지고 있다. 다갈색의 빛깔이 마냥 아름다울 수가 없으니 이 통곡의 서름 속에 활활 끓어오르는 반점의 반란을 잠재울 수가 한계선상에 나직이 엎드려 있으니 정말 생각이 짓무르게 되어 어둠의 골목길을 유전의 푸른 피가 하얀 숨결처럼 툭툭 떨어지고 있는 적막과 폐허의 길 위에 하늘의 깊은 눈이 고요히 떨어지고 있으니 마치 무수한 산비가 내 무너진 뱃도 위에 쌓이고 있다. 살아오면 생각의 골목길을 조용히 오르고 있다. 그러나 좀채 일어서지 않는 생각의 문자들, 사방을 둘러봐도 등불 하나 켜져 있지 않은 이 서름 밖의 무거운 졸음도 내 가난한 품은 조선낮 숫돌 다녀와 길게 잘라내고픈 생각들 좀채 살아나지 않는다. 쌓여가는 낙엽 같은 생의 세월은 아직 부엽토가 되지 못했듯 나는 무거운 눈을 감으면 가슴 속에서 차오르는 포만의 깊이가 전처럼 불만만 있는 것이 아닐 것이라는 생각에 젖기도 하며 절규처럼 일어서는 이 하기의 반점들 속 시원하게 정의 눈으로 바라보았으면 좋을 텐데 다시 생각의 꽃비를 잡아보면 도무지 일어서지 않는 생각의 꽃비를 두드린다. 문자들의 속내를 탐하며 희희낙낙한 세월이 감미로움으로 다가오기도 하는 이 아리송한 풍계 위에 덧칠하는 눈물겨운 시름도 한낱 기우에 지나지 않은 것일까. 바람 출렁인 날도 그네 타는 세월도 모두 문자 속에 있는 것을 가을볕 쪽쪽 빨아마시며 자란 내 청춘의 날들도 제대로 갱전한 건 읽지 못한 서름 위에 있다. 내 삶은 과학의 쾌감에 미치는 날 많았고 마조히즘과 사디즘에 젖은 생활 속에 빠져 살았던 것. 이젠 문자들은 자본의 대릴 사이에 불과한 쓸쓸한 선비의 초상화만 적막의 동그라미 속에 잠들어 있다. 빛나지도 않은 생을 끌고 와 이불처럼 덮고 잔 시간이 희미하게 내 눈을 가리기도 하는 이 슬픔 위의 저 찬란함도 따지고 보면 모두 거들난 삶에 불과했던 것일까. 고개 꺾인 삶을 무슨 부적처럼 달고 이 험한 길을 걸어왔던가. 찬란한 기쁨의 날도 없이 눈두덩 부은 얼굴로 노역도 쓸쓸하지 않게 장식 없는 확신을 세우고 긴 삶의 여정을 걸어왔던 것 아닐까.